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63장 찬양합니다. 찬송 63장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63장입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요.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능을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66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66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김연순 집사님 남편 되는 장진수 집사님 키 크시고 찬양을 아주 은혜롭게 춤을 추면서 찬양하셨던 우리 장진수 집사님이 어제 경희의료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원래 좀 오래전에 이 수두증을 알면서 이 뇌의 어떤 그 장치, 조절을 하는 장치를 심어놓은 게 있는데 그 좀 문제를 일으켜서 뭐 말씀도 지금 못하시고 걷지도 못하고 했는데 그런 상황입니다.
조절만 잘 되면 그 사람 머리에 또 그런 게 심기도 하네요. 조절만 잘 되면 또 예전처럼 회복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경희대에서 심은 거니까 경희대에서 잘 조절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시편 66편은 이 표제를 보면 그냥 시, 누구의 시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자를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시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예배 중에 부르는 노래다라고 하는 그런 그 뜻입니다. 이 내용을 봐도 온갖 찬양들로 가득하지요. 이 시편 66편은 찬송시와 감사시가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찬송과 감사의 전제가 되는 것은 출애굽 사건, 그러니까 이제 홍해를 건넌 사건, 또 가나안 입성, 그리고 포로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 찬양하는 건데, 오늘 1절에 보면 온 땅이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저기 8절에 보면 만민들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1절부터 7절까지, 다음 시간에 이제 8절 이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온 땅이여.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이스라엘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온 땅이 하나님을 즐거운 소리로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과 인간을 지으신 창조주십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시면서 기대하시는 바가 뭘까요? 우리 사람들, 우리 인간들에게 이것을 국한시켜 봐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뭐라고 우리 다들 고백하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영광 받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 사실 우리가 영광 돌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전혀 문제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쉬운 것이 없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사람이 찬양하지 않으면 어이구 저 돌들로도 찬양하게 만들지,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이 해야 할 일, 우리를 지으신 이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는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알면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제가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에 늘 은혜를 받으면서 너무 좀 찬양대를 자주 칭찬하나 싶어가지고 자제를 하겠다고 저 스스로가 생각을 했어도 지난 주일처럼 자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아니, 은혜를 받았으니까 너무 좋은데 박수하지 않을 수 없고 칭찬하지 않을 수 없고 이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와, 참 대단합니다, 위대합니다, 하나님 너무 멋지십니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스스로 느껴지면 노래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찬양하지 않습니다. 에이, 뭐 맨날 부르는 노래 똑같지 뭐, 연습하면 저 정도 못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박수하지 않죠. 근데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정말 그것이 내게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그렇게 내 삶 가운데에 깊숙이 개입하셔서 나의 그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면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보면 애굽의 종살이하던 그 시기들을 보면 얼마나 힘듭니까? 아니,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왜 종살이를 해야 돼요? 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까? 바사 페르시아에 여전히 포로로 살아갑니까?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나? 그런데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야단하시고 사랑의 매를 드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야, 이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있으시니까, 무관심하면 뭐 나가서 뭘 하든 말씀대로 살든 말든 상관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더 좋은 길로, 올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위로를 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야단을 치기도 하고 사랑의 매를 들기도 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주시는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찬양하지 않을 수 없죠.
3절 보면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그랬어요. 엄위, 이 엄하고 위풍 있게 이런 뜻인데 우리 기독교 사전에 보면 놀랍고 기이하다. 야, 놀랍고 기이하다. 초월하시고 존엄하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위하신 하나님. 주의 일이 어찌 그리 놀랍고 기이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정말 놀랍습니까? 이게 놀랍지 않고 그냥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찬양 못해요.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주 그 작은 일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야, 이게 정말 주님의 은혜구나 라고 고백이 되어진 사람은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야, 놀랍다. 이것이 기적이다. 숨쉬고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다, 기적이다 고백하는 사람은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바로의 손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이러한 일들은 이스라엘과 열방들에게 아주 크고 두려운 일이었죠. 아니, 바다가 갈라지는 것인데, 맨 땅을 걷게 되는 것인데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한 이스라엘 족속은 40년 뒤에 또 요단강이 갈라지는 그 은혜를 맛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의 시인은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 하는지 똑똑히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죠. 날마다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들, 감사의 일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감사하지 못합니다. 다 은혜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신, 무리가 걸어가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고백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정말 기적적이고 놀라운 일들도 있으나 그냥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만 생각해도, 그 은혜만을 생각해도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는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은혜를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지난주 우리 주일 말씀처럼 구원받은 자, 고침받은 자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십시오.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만 살아가고 생각 없이 살아가고 발길 닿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길을 원하시는가, 내가 무슨 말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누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를 늘 묵상하며 살아간다면 분명 그 삶은 어제와는 다른 삶 살아가게 될 것이고, 또 그 가운데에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하신 놀라운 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저녁에 금요기도로 다 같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생각해 볼 때에 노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게 매 순간순간마다 가장 필요하고 적절한 것으로 인도해 주시는지, 이야, 참 하나님 너무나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엄위하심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하는 자, 감사하는 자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우리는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지 않으면, 감사하지 않으면 결단코 영적으로 우리가 영의 그 문제, 구원의 문제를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하신 일들에 대해서 묵상하고 고백하고 찬양하며 감사가 넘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신주 집사님 주님 함께 하여 주옵시고, 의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잘 회복되게 하시고 고침받게 하시고 퇴원하여 주님을 더욱더 노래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